안녕하세요, 김동원 세무사입니다. 바로 어제 유월 이십일일자로 부동산 관계부처에서 발표된 세제 관련 내용입니다. 아직은 개선 아니니까 이제 어떻게 통과가 될지는 지켜봐야겠으나 어저께 발표된 내용을 근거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두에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는 주택에 실제 거주하지 않고도 거주 요건을 채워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굉장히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제도 보니까 어, 유튜브도 그렇고 뭐 뉴스에서도 굉장히 많은 보도가 되었습니다. 모르면 굉장히 피해를 볼 수 있는 내용이 있으니 반드시 숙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우선 상생임대인에 대한 특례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에 시행령 개정에 따라 이제 신설이 되었었는데요. 사실 많이 주목을 못 받았던 것이 요건이 굉장히 제한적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해당되는 케이스가 별로 없었는데 그 일부 요건들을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 일, 이, 삼 번 등의 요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임대 개시 당시 일 세대 일 주택일 것, 동그라미 이 번으로는 임대 개시 당시 기준시가 구억 원 이하일 것, 그리고 오 퍼센트 증액 제한 요건 준수할 것, 이런 요건들인데 이런 요건들을 모두 준수한 경우에 한해서 해당 임대 기간 동안 일 년 실제 거주한 것으로 인정해주는 제도였습니다. 거주 요건을 인정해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 팔 이 대책 이후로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을 취득을 하면 실거주를 반드시 이 년을 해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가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상생임대인 특례를 이용을 하면 실제 내가 주택에 거주하지 않고도 거주 요건을 인정받는 것이니까 임차인이 부당하게 내쫓기거나 뭐 전입신고를 안 하는 조건으로 임차를 하거나 하는 경우는 이제 방지할 수 있었겠으나 이제 요건 때문에 굉장히 제한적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동그라미 일 번을 다시 보시면 임대 개시 당시 일 세대 일 주택이어야 한다는 요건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 가진 주택을 임대를 주고 나도 임대를 그러면 살아야 한다는 건데 이런 케이스가 과연 얼마나 해당이 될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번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상생임대주택에 대한 특례를 손보게 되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 적용 범위와 기한이 이제 확장이 돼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법 적용을 받을 것으로 어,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같이 보시면 동그라미 일 번이 이제 현행 규정입니다. 이 년 이상 임대한 주택에 대해서 일 년 거주 요건을 인정해주겠다. 우리가 이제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는 실거주 이 년이 필요한데 그 중에 일 년을 인정해주겠다는 거죠. 동그라미 이 번, 그래서 개선안을 보시면 요건 완화와 어떤 혜택 확대 등의 내용인데 정부의 지금 기조 자체가 그동안에 꼬여있던 이 세제를 푸는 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무리 없이 시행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하단의 개선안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상생임대주택 인정 요건은 기존의 일 세대 일 주택자에서 이제 다주택자에게도 혜택을 적용하는 쪽으로 개선이 되었고요. 비과세 혜택을 보시면 이 년 임대 시 일 년 거주 기간을 인정해 주던 것을 이제 이 년 인정해 주는 쪽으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특공제를 보시면 이 년 거주 요건도 면제가 된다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장기보유특별공제가 다음과 같이 표 일과 표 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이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을 비과세로 양도할 경우에 이제 해당 주택에 이 년을 거주하지 않고서는 고율의 장특공제인 이 표 이를 적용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최대 삼십 퍼센트 뿐인 표 일을 적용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당 개정을 통해서 장특공제도 노선을 같이 가겠다. 즉 상생임대주택 특례를 충족을 하면 실제 내가 거주하지 않았지만 비과세와 고율의 장기보유특별공제를 해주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적용기한은 동그라미 삼 번 보시면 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 이후 임대차 계약 체결분부터 이십사 년 말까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으로 연장이 되었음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어, 개선안에 그 상생임대인 제도는 어떤 시군구청에 별도 사업자 등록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주택수나 뭐 기준시가 요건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직전 계약 대비 오 퍼센트 이내로 어, 임대료를 이제 up down 해라 라는 부분만 존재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직전 계약에 대한 어떤 모호한 부분과 그리고 기한을 이천이십사 년 말로 정해놨기 때문에 이제 애매하게 비껴나가는 케이스도 꽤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법이 통과가 되는 것을 또 지켜보고 추후에 또 기한 연장 여부나 또 상생임대주택 관련해서 나오는 유권 해석을 쫓아가면서 계속적으로 확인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세무사니까 세제와 관련해서 업데이트 되는 내용을 위주로 매주 금요일마다 꾸준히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그 내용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은 윤석열 정부의 첫 부동산 대책이라고 할 수 있는 육이일 대책에서 세제 관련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